자, 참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참 많은 일들을 당하죠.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참 평탄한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물론 때로는 고난도 있었고 때로는 아픔도 있었지만 하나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아버지의 은혜다.
아멘.
모든 게 주의 은혜다. 이게 바로 저의 고백, 여러분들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살아온 게 하나님의 은혜야. 아멘. 저는 항상 이야기하지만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은 적이 없죠. 눈 뜨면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일 제가 감사했던 것은 우리 가족이 다 건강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주고 늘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지금까지 40년 동안을 언제든지 마음껏 가서 예배할 수 있는 자유로움. 아멘.
아멘.
주님 은혜 안에 은혜의 줄로 우리를 묶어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가장 큰 축복이라고 생각했고 또 가장 큰 축복은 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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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내가 살은 것 같고 그렇지만 돌아보면 아버지가 다 은혜를 주신 거더라고요.
아멘.
그렇죠?
아멘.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도 어김없이 2년 동안 하나님께서 은혜를 붙들어 주셨지만 우리 교회도 이렇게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아멘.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상황. 지금은 이제 오미크론이 <clears throat> 너무나 확산세가 빠르니까 그냥 슬쩍 그냥 슬쩍 감기처럼 지나가는 것도 있지만 거의 다 막 그걸 겪고 지나가야 되는 거야. 아멘. 누가 우리가 누가 잘못했고 누가 잘해서 이렇다 이런 게 아닙니다. 지금 상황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런 굉장한 그런 어려움 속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건강한 사람은 건강하게 잘 지나갔고 쉽게 지나가는 사람이 있었고 또 고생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아멘.
아멘.
지금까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어요? 너무나 신실하셨어요.
아멘.
자, 지금까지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이셨어요? 기적의 하나님이셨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예, 우리가 보이는 것을 믿는 게 아니야. 뭘 믿어요? 보이지 않는 걸 믿고 믿음으로 지금까지 나왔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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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근데 참 이렇게 병상에 가서 누워 있어 보니까 참 마음이 힘들었어요. 아멘.
나이가 있고 또 제가 좀 빨리 병원에 가야 되는데 좀 딴 사람보다 심한 편인데 하나님이 치유해 주실 거야. 그리고 우리 정집사님이나 전도사님만 둘이 <laughs> 있는 것보다 내가 같이 있는 게 나아, 이런 마음, 또 하나는 교회를 지켜야 되고 기도를 지켜야 되고 이런 마음으로 제가 조금 미적거리다가 조금 고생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치유해 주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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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그래도 하나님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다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거. 아멘.
아멘.
네. 비상통로를 통해서 지난주에도 우리가 예배를 쉬지 않게 하셨죠.
아멘.
우리 진례 우리 전도사님을 통해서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고 또 이렇게 또 오늘도 이런 모든 방송 장비를 통해서 우리 가족 베데스다 가족이 하나로 마음이 하나가 되고 같이 예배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이 작은 공동체에서 아버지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모두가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서로 은혜를 나누고 같이 한 이 공동체 한 마음으로 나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요. 아멘.
아멘.
나는 너무나 하나님이 감사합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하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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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도 우리 허 목사님에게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치유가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전도사님에게 강력한 치유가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앞으로는 계속해서 지금 이 오미크론이 굉장히 확산세가 지금 퍼지기 때문에 뭐 몇만 명씩으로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어쨌든 하나님 은혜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 은혜가 있으면 어떠한 고난이 와도 금방 회복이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은혜가 없는 사람은 그 오는 모든 걸 그대로 다 몸으로 받아내야 돼요. 아멘.
아멘.
또 우리는 뭐가 있어요? 기도가 있어요.
아멘.
우리는 뭐가 있어요? 중보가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또 우리 교회는 은혜가 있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빨리 극복하고 일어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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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예배를 드릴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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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예배가 좋고 저는 항상 예배가 좋고 기도가 좋지만 너무나 너무나 눈물이 많이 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의 은혜가 폭포수같이 지금 쏟아지고 있어요. 아멘.
아멘.
우리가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누구든지 받는 이 고난에서 이 고난 가운데 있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마음이 어렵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는 것도 마음이 어렵고 모든 환경이 다 멈춰버린 것 같은 느낌. 지금 모든 게 우리 전도사님 생각하고 모든 게 지금 멈춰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걱정할 거 없어요.
아멘.
하나님이 신속하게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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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하나님이 능력이신, 하나님의 권능자이신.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늘도 우리가 제가 마음속에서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 아무도 하나님의 사랑과 이 사랑을 끊을 수가 없어요.
아멘.
지금 이 코로나라는 이 어둠의 권세는 하나님의 은혜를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모든 그 역사하심을 막아버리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럼 이런 시대가 코로나를 통해서만 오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해서 오는데, 저는 마음이 아픈 게 다음 세대입니다. 다음 세대. 다음 세대가 뭐가 없냐면 능력이 없어요. 지금 믿음을 이기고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지금 너무 작다 이 말입니다. 다음 세대, 우리 손자 세대가 앞으로 계속해서 이 어둠의 권세가 몰려올 텐데 어떻게 이것을 감당할 것인가. 아버지, 우리 베데스다 비전교회 우리 아이들이 다음 세대에 은혜를 끼치는 자로 다음 세대, 죽어가는 다음 세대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베데스다 가족들이 되게 해주세요. 다음 세대는 너무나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 손자 세대 너무나 어려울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까? 따라서 합니다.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깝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깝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가 너무 가까웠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가 너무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막 밀려오는 거예요. 우리 상상해보지 않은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믿음으로 극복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고 이길 수 있는 것인가? 아멘.
아멘.
오직 아버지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본문 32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32절 다 같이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한테 뭘 아깝다고 하겠어요? 아버지, 자기 아들을 주셨잖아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그 아버지의 사랑 여러분 깨닫습니까?
아멘.
그 아버지의 사랑을 내가 영으로 깨달으면 하나님 앞에 충성자가 됩니다.
아멘.
근데 조금 알겠는데 내가 영으로 깊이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대강 하는 거예요. 그냥 교회도 어쩔 수 없이 가고 헌금도 어쩔 수 없이 내고 하나님 앞에도 충성된 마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폭포수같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고 계세요.
아멘.
왜 그 사랑을 못 느끼는 줄 아세요? 여러분, 딴 데다 너무나 마음 다 뺏기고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도 계속해서 여러분 사랑한다.
아멘.
내가 너를 사랑한다.
아멘.
앞으로 엄청나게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을 텐데 너는 나만 바라봐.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나만 바라봐.
아멘.
나만 의지해.
아멘.
나하고 친하게 가자.
아멘.
나하고 친밀하자.
아멘.
나하고 같이 가야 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계속 이렇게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이렇게 권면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근데 제가 겪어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 더 강력하게 강건하시냐면 고난당하고 핍박받을 때예요.
아멘.
내가 편하게 예수 믿는 게 아니고 편하게 예수 믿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를 더 강하게,
아멘.
아멘.
더 진하게, 내가 편안할 수 없을 그런 환경 속에 주님만 바라볼 때 너무나 많은 사랑을 주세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고난을 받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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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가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처럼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자, 여러분 결혼 안 한 사람 있어요? 우리 결혼 안 했죠? 우리 영민이하고 전부 다 이제 결혼 안 했지만 결혼해갖고 아이를 가져보면 너무 사랑스럽거든요. 아이가 아프다면은 내가 아프고 말고 내 모든 것을 다 주면서 그 아이를 위해서 모든 걸 다 주고 싶어요. 네, 자녀가 있어 보면. 그런데 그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버지의 사랑. 다 따라서 합니다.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
깨닫게 하옵소서.
깨닫게 하옵소서. 아멘.
가장 큰 은혜가 뭐냐? 아버지의 사랑 깨닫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상혁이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렇게 사랑하실까? 아버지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아버지, 저 사랑받을 자격 없어요. 근데 이렇게 사랑해 주셨네요.
그런 마음이 보면서 눈물이 쏟아져야 돼요. 아멘.
아멘.
아버지 사랑이 나를 강건할 때는 눈물이 폭포수같이 쏟아져요.
아멘.
그리고 왜 조건 없이 왜 나를 사랑하셨는가를 하나님 앞에 아버지 전 사랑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 나와. 여러분 그렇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너무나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거. 아멘.
아멘.
자, 어찌 그 아들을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믿습니까?
아멘.
다 주신다.
아멘.
우리가 필요한 거 다 채워주시고.
아멘.
아멘. 자, 우리 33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아멘.
아멘.
자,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를 고발하죠.
아멘.
마귀는 자꾸 정죄의식을 주는 거야. 사탄 마귀는 뭐라냐면 정죄의식. 너가 이렇게 잘못했잖아. 너는 반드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너 죄를 받아야 돼. 아멘. 너가 이렇게 잘못했어. 그리고 네가 이런 상황 가운데서 네가 어떻게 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왔어 라고 하면서 우리를 계속 정죄합니다. 정죄의식은 뭐가 준다? 마귀가 주는 거예요. 정죄. 그리고 계속 고발해요. 그런데 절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택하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택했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를 어떻게 하십니까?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우리 연약함을 헤아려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우리가 잘못됐다고 할지라도 그래 네가 그 환경에서 그럴 수밖에 없었어. 회개하고 돌이키면 내가 너를 사랑해.
아멘.
내가 너를 회복시킬 거야.
아멘.
정죄는 절대로 하시지 않은 분이신 믿습니까? 아멘.
아멘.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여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니라. 아멘. 살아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어떻게 한다고? 지금도 뭐 하세요? 지금도 뭐 하고 계세요? 중보기도 따라서 합니다. 예수님은 보좌 우편에서 중보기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보좌 우편에서 중보기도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지금도 온 세상에 코로나 고통하고 신음하고 굶주림고 정말 정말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시는 분이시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세상에서 고통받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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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보기도. 중보기도. 성령님은 오시면 가장 어려운 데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시키세요. 한번 본 적도 없고. 여러분 북한에 있는 불쌍한 우리 동포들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아멘.
여러분 기도하세요.
아멘.
주님 마음에 거기가 있어요.
아멘.
그래서 북한에서 고통받는 자들의 마음을 이렇게 품게 돼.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를 시키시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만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야단인데 키들은 너무나 너무나 많이 굶주려요. <coughs> 여러분 금식해봤죠? 얼마나 금식할 때 힘들어. 근데 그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런 금식처럼 그런 굶어야 되는 환경 속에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우리도 예수님처럼 중보해야 되느니라.
아멘.
가장 어려운 데 있는 자, 가장 힘든 자, 연약한 자를 위해서 늘 기도하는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시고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가 끊어질까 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이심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 원수마귀는, 이 코로나라는 원수마귀는, 코로나 이게 하나의 어둠의 권세인데요. 하나님을 자꾸만 멀리하게 만들어요. 왜 어떻게 멀리하게 만듭니까? 모인 곳에 이 확진이 되니까 모이는데 다 꺼려할 수밖에 없어요. 기도하지 못하러 기도하러 올 수가 없어요. 또 공동체 이런 데 잘 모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이제 예배가 멀어지고 교회가 멀어지고 두려운 거야. 두려워 항상 못 와요. 교회 가면 사람들 모이는 곳이니까 두려워서 잘 못 오니까 점점 한 번 안 오고 두 번 안 오고 자꾸만 안 오다 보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져 버려요. 아멘.
아멘.
그러나 이런 환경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유지하려고 우리는 지나간 2년 동안 얼마나 노력했어요.
아멘.
아멘. 아버지가 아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 베데스다 비전교회를 바라보고 계셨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든 중심을 다 하나님이 보고 계셨고, 할렐루야.
아멘.
어떤 어려움이 와도 내가 너를 지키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자, 우리 36절 다 같이 35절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자, <clears throat> 그리스도에서 사랑에서 끊는 거는 환난입니다. 환난. 자, 여러분 지금 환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질병의 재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환난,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자영업자는 자영업자대로, 공동체 교회는 교회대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무지무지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려움 없이 살게 하셨어요. 그러면 어려움도 없이 살게 하셨지만 이런 잠깐의 고난은 어떻게 돼요? 잘 받아 잘 이겨나갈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 곤고, 박해, 환난. 너무너무 곤고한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뭐예요? 박해, 너 교회 가지 마. 여러분 이런 박해가 있었잖아요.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모이면 자꾸 확진자가 생기니까 교회도 사람 숫자라든지 이런 걸 다 지금 이제 예방 접종을 하고 나니까 많이 좋아진 거지만 얼마나 우리가 예배드리기 어려웠어요. 비대면 예배. 자, 이게 뭐냐? 박해. 그리고 기근. 점점 가면 갈수록 뭐가 와요? 기근이 오는 거예요. 기근이 하나님과 사이를 끊어버릴 수 있어요. 또 그 다음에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때로는 엄청난 하나님 믿는 자들에게 박해가 올 수 있는 그런 시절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 우리 36절 읽어봅니다. 36절 시작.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여러분 이때는 그 로마서에서 쓰여졌기 때문에 엄청난 박해가 있을 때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너무너무 고통받아야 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너무나 편하기 때문에 그런 고통 중에 그들의 신앙은 순교자적인 신앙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면 편하니까 아무데나 가면 마음대로 예수 믿을 때에 있으니까, 예수 믿을 수 있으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안일해지고 전부 다 어떻게 해여져가지고 신앙이 자라지 않아요. 자, 믿음이 진짜 자랄 때는 언제 자라요? 박해가 올 때요. 그랬을 때 죽으면 죽으려고 하나님 앞에 내가 생명을 들여서 나는 믿음을 지킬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생긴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폭포수같이 주시고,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박해를 당하는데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면 도살할 양같이. 여러분 양을 끌고 갈 때 어떻게 갑니까? 양을 끌고 갈 때 안 끌려. 이 짐승들은 자기가 죽을 걸 알아요. 그래서 데리고 가면 안 끌려가려고 질질질질. 근데 억지로 끌고 가요. 그렇게까지 우리는 고난을 받을 때가 있을 것이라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런데 우리가 뭘 이겨요? 믿음으로 이기는 거예요. 믿음으로. 할렐루야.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그걸 이겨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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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오셔야? 성령이 오셔야.
아멘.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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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여러분이 넉넉히 이겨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 이렇지만 우리 애들이 이렇게 무능한 것 같지만요. 저는 오늘 또 우리 영민이 보면서 놀랐어요. 찬양도 너무 잘 인도하고 은혜를 속으로 많이 받았네요.
아멘.
우리 영민이하고 정말 재환이 때문에 예배드릴 때 힘들어하기 때문에 제가 마음이 제일 아팠던 건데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아멘.
너무나 제가 마음이 기뻐요.
아멘.
아멘. 하나님 잘 안 떠날 것 같아요. 그렇죠?
아멘.
절대 안 떠날 것 같아요.
아멘.
의리가 있어서. 하나님에 대한 의리가 있어요.
아멘.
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누구로 말미암아 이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아멘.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베데스다 가족들, 우리 아이들이 보기 이래도 믿음이 속으로 확 들었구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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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이 견고하게 세워지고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성령이 역사하시면 앞으로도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큰 그릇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면 여러분 하나님 배반하겠어요? 안 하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는데 어떻게 하나님 배반해? 또 두 연인이 있어. 두 연인. 근데 이 둘이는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나중에 변할지 몰라도 사랑할 때는 어떻게 배신 절대 안 하죠. 내 생명도 주고 싶죠. 그런 마음이 생겨요. 자, 그런 마음. 그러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을 너무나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넉넉히 이기느니라. 반드시 하나님 사랑을 여러분 이렇게 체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아버지의 사랑을 너무나 많이 체험하고 또 그 사랑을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공동체를 이뤄가고 있어요. 제 마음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여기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이 너무너무 좋은 거야. 너무 귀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 아버지의 사랑, 그 아버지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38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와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그 어떤 것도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을 끊을 수 없으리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은 하나님 절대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 떠나가지 않습니다.
아멘.
그 어떤 것도. 심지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부모님이 야, 네가 예수를 믿을래? 나는 예수 믿는 게 너무 싫은데 예수 믿을 거니? 안 그러면 내 말을 듣고 예수를 안 믿을 거니? 만약에 네가 예수 믿는다면 나는 너를 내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그런 환경도 와요. 왜? 우리를 시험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멘.
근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어떻게 하겠어요? 육신의 부모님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자기 아들 생명을 주셨는데 여러분 배신하겠습니까? 배신 못하죠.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분께 어떻게 배신하겠어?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그 사랑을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생명을 주셨는데 저는 예수님 배신할 수 없습니다. 저는 생명을 들여서 주님을 위해서 충성할 것입니다. 아마 이렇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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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 여러분들에게 강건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폭포수같이 오늘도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폭포수같이 쏟아져 내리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지극히 사랑하세요.
아멘.
여러분들을. 저와 여러분들 얼마나 사랑하는가 저는 알아요. 베데스다 비전교회 우리 하나님께서 알고 떨고 계신다는 거.
아멘.
믿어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저는 알고 있어요. 여러분, 잠시 받는 우리의 고난이 조금 힘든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잠시 받고 난 그 위에 하나님 위로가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 이걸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앞으로 그 어떤 일이 와도 믿음으로 밀고 나가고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강하고 담대할지어다.
아멘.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내가 환난을 받았어. 너희들도 환난을 받아도 강하고 담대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떤 환난이 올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그 담대할 때 넉넉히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
아멘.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아멘.
우리 승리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